군함도잖아, 군함도. 2016년에 일본이 이 군함도를 갖다가 세계 유산, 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시키는 거야. 여러분들 군함도 요즘 TV에 많이 나오잖아. 어제도 나오더만 계속해서 나오잖아. 유엔에서 원래 이 군함도를 갖다 등재할 때 우리나라가 반대를 했었어요. 응? 얘네들이 실제로 등재를 해가지고 올린 서류를 보니까 아주 좋은 말만 지네 유리한 것만 쓰니까 우리 조선인들을 갖다 강제로 가서 노역시켰다는 것이 단 한 글자도 없는 거야. 우리가 당연히 반대를 하죠. 그런데 웃기는 게 있죠. 이 유네스코라고 하는 데가 알겠어요? 세계 여러 나라, United Nation 아니에요. 세계 여러 나라가 뭉쳐가지고 알겠어요? 이끌어 나가는 거야. 그럼 거기에 유네스코에 근무하는 사람, 뭐 이 사람 뭐 연구하고 뭐 하고 하는 게 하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 제일 세계에서 유네스코에다가 회비를 제일 많이 내는 데가 미국이었어요, 미국. 두 번째가 어디냐? 일본이에요. <laughs> 그 돈으로 밀어붙이는 거야. 거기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유네스코 탈퇴해버리잖아요. 팔레스타인을 회원으로 가입시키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하고 미국하고 반대를 해버린 거야. 근데 많은 사람들이 팔레스타인을 회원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미국이 나 안 해, 탈퇴. <laughs> 탈퇴하는 거야. 그러니까 뭐야? 유네스코를 끌어나갈 돈이 이제 제1국 미국에서 일본으로 바뀌어버리잖아요. 그럼 일본이 입김이 세져 버리는 거야. 그러면서 이 군함도를 할 때, 처음 할 때 조선인 노동자들을 강제 노역을 시켰다라는 것을 no라라고 이제 <laughs> 권고를 한 거야. 권고. 근데 벌써 5년이 되도록 진해 이 군함도의 그 뭐 역사가 다 만들어놨는데 5년 후에 유네스코 위원들이 가서 보니까 하나도 그런 소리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다시, 다시, 다시 해라 라고 지금 권고를 한 겁니다. 다시 해라. 정 안 하면 어떻게 될 거야? 이거 취소시켜야죠. 취소. 어쨌든 간에 유네스코에서는 교육, 과학, 문화 기구로서 세계유산과 인류 무형유산과 기록유산 이거를 매년 정합니다. 단 무형유산은 우리는 격년제로 등재를 신청한다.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? 세계에서 무형유산이 많이 등재된 국가이기 때문에.